경기 변동 개념과 주요 지수, 암기를 요청하는 테마입니다. 경기 변동과 관련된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기역, 투자와 실업은 일반적으로 경기 순응적이다. 외워야죠. 투자는 경기 순응적인 게 분명히 맞습니다만 실업은 말이 안 되잖아요. 오쿤의 법칙만 생각해 보셔도 Y가 증가할 때 실업률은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도 경기 순응적이지 않고 반대로 이동하는 역행적인 변수입니다. 따라서 실업 때문에 첫 번째 선지는 틀린 선지고요. 니은, 경기 순환의 국면은 회복, 호황, 후퇴, 불황 사분법, 확장기, 수축기, 이분법으로 구분된다. 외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교과서에 그림이 다 있어요. 디귿, 기준 순환일은 경기의 정점 또는 저점이 발생하는 시점, 요거를 이제 우리는 순환이라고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라가고 떨어지고 또 올라가고 이 과정에서 이 정점과 저점이 바로 기준점이 되죠. 정답은 그래서 2번입니다. 이거는 뭐 요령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요약서 이제 정리되어 있는 거 그대로 반드시 머릿속에 담아주셔서 문제를 해결하셔야 되는 그런 케이스 문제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경기 종합지수 중 동행종합지수의 구성지표로 옳은 것은 외워야 됩니다. 이것도요. 구인구직 비율은 선행, 코스피 지수, 종합주가지수도 선행, 장단기 금리차도 선행, 광공업 생산지수, 이게 동행이죠. 광공업 생산지수가 그 Y가 증가하는 시점에서 실제로 생산하는 그 광공업 생산지수 데이터를 말하기 때문에 동행이고요. 생산자 제품 재고, 나중에 발생하는 거죠. 후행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고요. 이거는 뭐 문제풀이 요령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얼마큼 잘 성실하게 암기를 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경기 동향을 나타내는 기업 경기 실사 지수와 소비자 동향 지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습니다. BSI는 기업 활동의 실적, 계획, 경기 동향 등에 대한 기업가들의 의견을 직접 조사하여 이를 지수화한 지표 맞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다른 경제 지표와 달리 좋을 것 같습니까? 안 좋을 것 같습니까? 주관적인 지표예요. 주관적이고 심리적인 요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좋아질 것 같다, 안 좋아질 것 같다, 이런 요소까지 조사가 가능하고 정부 정책의 파급 효과를 분석하는 데 활용되기도 합니다. 얼마나 민간이 정부의 정책을 이제 정확히 인지를 하고 있는지 그 방향으로 이제 분석하는 데 쓰이기도 하는데요. 그 덕분에 비교적 쉽게 조사되고 작성될 수 있지만 주관적인 판단이 개입되어서 이게 현실하고 괴리가 되는 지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3번이 정답인데요. CSI는 50을 기준치로 50을 초과한 경우에는 그게 아니고요. 100입니다. 100. 이런 문제가 실제로 출제가 가능하네요. 너무 지엽적이라서 이제 100이냐 50이냐를 확실히 기억하는 사람을 점수를 주는 걸로 걸러내겠다라는 것인데요. 어쨌든 우리에게 객관식에서 성실함을 어느 정도 요청하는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니까요. 이제 50이 아니고 100이었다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는 것, 그 정도를 목표로 잡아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보다 100보다 좋아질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100보다 초과하는 데이터로 도출이 되고요. 이게 적당히 좋아요 하면 이제 곱하기 0.5만 두고요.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러면 곱하기 1로 잡고 측정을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요약서 보시면서 이제 좀 암기되어 있는 부분들을 확실하게 점검하는 걸로 문제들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